날탈 훅
아, 미친, 진짜 짜증나네.
그런. 자, 귀속말 확인하셨죠?
어?
화이팅입니다.
저거의 기준이 환경을 말하는 거예요? 아니면 생물들까지 합쳐서 말을 하는 거예요?
어... 이제 알아서 생각하셔야 되는데 그 뭐야, 확실한 건 요 미드가르드 안에 있습니다. 뭐 하고 있나 볼까 쟤네요. 그것은 희귀꽃입니다.
걔 엄마 좀 게임 좀 하자. 화염과 눈과 독이라.
힌트 준 거야?
어? 새 속성에 알이 모여있는 건축물? 전혀 모르겠고요.
석상에 알이 모여 있는 건축물.
어? 그러면 화염지대가 맞는 것 같은데 아까 나 간 데가 아닌가? 내가 제대로 안 봤나?
근데 이거 워낙 직관적인 힌트라.
그러니까 이거가 여기가 맞을 텐데 그렇게 말한 거 보면. 근데 그게 아까는 잘 찾았는데 어디 있더라?
거기 지금 가 있는 거야?
관전 보고 있어.
음. 캐릭터 안 보이게?
그냥 완전 관전자 모드.
아,
어, 여기, 어, 뭐야, 먼저 왔잖아. 안 돼. 내가 뭐, 아씨, 내가 괜히 말했어. 입이 방정이지.
그러니까 형 그 쪽지는 보고 넣어놔야 된다 그냥.
제일님이 먼저 왔어.
아, 입이 방정이다. 정말.
뽀님이 그 힌트를 다 말해줘가지고.
아니.
쪽지 그냥 마우스 대면은 거기 글 나와.
아, 빨리 봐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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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빨리 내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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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놔.
아니 그래가지고 뭐지 초반에 뽀님이 여기 그리핀으로 오길래
어, 그러니까. 아, 씨, 나 그때 막,
벌써 찾나 했지.
아, 너무 대충 보고 왔다. 우리가 약속한 바위섬에서 만나.
우리가 약속한 바위섬에서 만나.
아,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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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바위섬? 우리가 약속한 바위섬에서 만나.
건질수는 뭐 알고 출발한 거야?
아,
건재씨 나가!
첫 번째가 화산섬이었어. 음. 어. 안 와, 인중들.
야, 이거 호령님은 못 찾았잖아, 첫 번째 힌트.
아, 그니까 찾은 사람이 있다고 알려주는 거지.
아, 우리가 약속을 했다고? 너랑 내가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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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아는 약속이야? 아, 이거, 이거 뭐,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은데, 나 건축물을 잘 모르는데.
<laughs>
아, 건재수 뭔데?
어, 맞는데.
아, 건재수 뭔데? 나도 힌트 줬잖아. 너도 알려줘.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알만한 그런 내용, 힌트인 거죠, 다. 무조건. 모르는 힌트는 말이 안 되잖아.
힌트 드려요?
네네네, 듣고 있습니다.
네?
빨리빨리, 빨리빨리.
지도를 아까 잘 보라고 말씀드렸죠?
네,
지도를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약속을 할 때 보통 어떤 손가락을 쓰시죠?
네.
다 드렸습니다.
아, 맞나? 일단 가.
뭐야?
일단 가.
약속할 때 뭐 쓰는지까지 힌트 드렸어.
아, 그럼 말 다 했지 뭐.
그럼 말 다 했지.
기력, 기력, 기력 빨리 채워, 이 새끼야. 와, 까리, 까리! 아까리, 아까리, 아까리. 예.
드린 거 맞죠?
오, 오, 오.
오, 솔직히 잘 만들었다 인정?
아, 전혀 모르겠는데요?
아니, 아니, 왜 모르지? 찾은 거 아니었어요?
음,
아니, 그니까 세 번째 힌트를 모르겠다고, 이제 또.
응? 여기 아닌가? 아, 아닌데 얘는
제가 첫 번째예요?
예.
아, 진짜?
아,
잠깐만.
짱구 굴리자, 짱구로 굴리자.
음,
모리 형님 못 찾으셨죠?
어, 아니 저거 하트 동상이 아닌데 나 손가락 동상 본 거 같은데 철킬 때
손가락, 아, 이거 건축물 아니래요, 일단.
아니에요?
네. 그, 아, 내가 힌트 주는 건 괜찮아?
아니구나.
먼저, 제일 먼저 찾은 사람이?
아니, 그럼요. 정보 공유는 자유입니다.
맵에서 맵 켰을 때 손가락 보이시죠? 네, 여기까지입니다.
여기까지입니다.
아, 정말 이 사람들 센스가 없구만, 센스가 없어.
아. <laughs>
아, 와, 센스 지렸다.
센스가 없구만, 이 사람들.
와, 선생님 센스 지렸습니다.
아, 이야. 아, 나 다 이쪽으로 몰릴 줄 알았는데 아니네.
우리가,
진짜 맵에 손가락이 있었네.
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.
맞지, 맞지. 머리채 뜯으면서 막 만들었다고.
맞아.
와, 근데 이거는 진짜 잘 만들었는데?
아니, 맵 키면 손가락이 어딨어, 바보야. 아, 맵, 잘, 아니, 그러니까 맵 자체를
아니,
맵 키면은 있잖아요.
보려고 하지 말고. 맵을 뭘로 잡고 있어, 지금?
<laughs>
그거는 그냥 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책을 뭘로 잡고 있어?
이 정도면 그냥 좌표 불러주죠. <laughs> 아니, 이걸 못 본다고?
근데 이제 거기에서 바위섬을 잘 찾아. 지렸다.
아, 야, 아, 약속한 장소 그 뜻이구나.
지렸다. 지렸다. 아, 우리 멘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몰라.
야파.
와, 지렸다, 이거는.
맵 전체로 봤을 때 한반도가 호랑이인 것처럼 그런 느낌인 건가?
아, 상상력이 아주 풍부하시네요.
너무 풍부한가? <laughs>
좋습니다.
그냥 맵, 그러니까 거기 주변을 잘 돌아봐. 그럼 바위섬이라고 의미하는 게 있어. 볼록하게 따로. 아직도 저게는 저기 있구만. 알겠다. 나 좀 잘하는 듯.
어라, 원님 hi.
맞다면 이게 맞다면 나 좀 이렇게 쩔지도.
어,
힌트를 더 드릴까요?
네,
이번 흔적을 찾아가기 위해서는 GPS가 필요합니다.
네.
그럼 다음 힌트도 이제 말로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제 서로 이제 다 아는 것 같으니까.
그런가? 오케이, 오케이. 그, 저희 이벤트가 이스터 이벤트잖아요.
네, 그렇죠.
아, 올해 이스터, 그러니까 부활절이 언제였더라?
알았더라.
이 주변인디?
아하,
여기 아닌가?
숨겨둔 보람이 있구만.
맞지, 맞지.
오케이, 확인.
나 튕겼나? 아, 잠깐만. 왜 이래.
아이, 갑니다.
<laughs>
아이, 좋구요. 좋구요.
유력한 1등 후보, 지금.
나 튕겼나?
아, 근데,
아이, 텔포나 타러 가야겠다. 힌트를 찾고 말겠어.
목소리 존나 경쾌한 거 보소. <laughs>
찾고 말겠어. 어, 나 잘하는데? 나 조금 잘하는데? 아, 정말.
좋아요.
음,
아, 알아버렸다.
아, 나 진짜 미쳤다. <laughs> 나 진짜 미쳐.
미쳐 미쳐 미쳐.
그타니 내가 보는 화면이 맞지?
응?
내가 보는 화면 봐봐.
어디 봐봐. 아니 뭐,
저거 말하는 것 같은데.
아니 뭐. 자, 이제 여기는 날탈 훅
아, 미친 진짜 짜증나네.
그런
<laughs> 이거 버그야, 버그.
응.
버그 아닙니다.
꼼수는 저희가 다 이미 막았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이게, 아, 제작자가 이런 기분이구나. 아, 가리가리.
저희가 이미 테스트한 맵이에요.
아니, 이게 그러면은 씨, 다 그 전에 거 다 의미가 없네, 역 같은 거.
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. 막판 스퍼트 삽가능이라고. 여기로 가는 겁니다.
아? 아, 뭐야? 아, 왜 이제 알려줘? 나한테만 알려줘야지, 그러면.
재령도 왔으니까.
아니, 이걸 의미가 없죠. 이거 나한테만 먼저 알려줘야지.
아니에요.
해결차는 두고.
어차피 재리 형 와도 뽀라노 하는 거 보고 똑같이 할 텐데.
조용, 조용. 어, 안 닿는데?
맞아.
이게 더 어려운데?
아, 물속에서 마나가르마 기력 다 됐어.
봐봐, 이게 첫 번째 계단 구간이 나름 고심해서 만든 거라니까.
아, 씨발.
아, 참. 꽐로상 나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. 어떡해.
와!
힌트 드리면 더 쉬워요.
와, 나 느낌 아니까. 나 습득력 지리지.
지리네요.
이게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라.
어,
어? 이걸 매달리네?
잠깐만, 여기서 어떻게 해? 안 올라가지는데? 에? 아니, 잠깐만. 어?
<laughs>
원래 된다는 게 뭔 소리야? 사다리에서 안 올라가지는데?
네.
<laughs> 안 돼.
내려가야겠지?
여기 아니라는 거잖아.
내려가야겠지?
아니, 근데 어떻게, 뭐야, 건재수 왔네? 울타리 타는 것도 존나 혐의잖아.
요 코스가 제가 제일 아끼는 코스예요.
애타코스야?
네, S 코스.
여기서 저기까지 어떻게 가지지? 혹시 이거 아니잖아. 요거, 그거 아니죠?
이거 아닙니다.
훅, 안 되죠? 아, 뭐야, 왜 때려, 누구야?
누구야?
나 내려가면 죽는 거요.
<laughs> 아무튼 그 도움닫기를 좀 해보세요.
어? 아, 지렸다.
근데 여기까지는 알려줘도 뭐 어차피.
이제 여기잖아. <laughs> 여기 애착 인형.
<laughs> 예. 애착 코스, 애착 코스.
아, 간다! 아, 거의 다. 아, 지렸지. 나 근데 좀 잘했지.
나이스, 나이스 첫 try였는데.
아, 아 뭐야? 아 뭐야?
야,
이 새끼야.
<laughs>
아니 이 새끼야. 아, 있어야 돼.
그지?
아니, 내 거는 가보지도 못하겠어.
아,
아유, 씨.
아 뭐야?
어, 잠깐만.
아, 이거는 올려줘 다시. 이거 다 이거는 운영자 때문에 내가 밀린 거잖아. 이거 올려줘야 돼 진짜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나 이거 훅 타고 올라갈 거야. 이거는 진짜 이거 운영자 탓이야 이거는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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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, 죄송합니다.
방.
됐어. 여기서 다시. 아,
제리 형은 왜 여기도 못 오고 있어, 아직.
잠깐만, 여기 아까 내가 어떻게 했더라?
<laughs> 까먹었죠?
아, 이거 여기서 했나?
오, 모령님 어디 계세요?
네, 상점 목상이야.
안 돼!
다시 돌아왔어.
<laughs> 어떻게 가는 곳인데?
아, 네.
이게 이렇게도 되나?
맵에 왼쪽 끝쪽에 작은
아. 오!
오! 오!
그 탑이 있는데,
미쳤다.
아, 여기서 더 이상 움직이기 싫어. 어떡하지? 나 또 떨어질 것 같아.
화이팅. <laughs>
아, 저 맵이 이거 생성되다 말아갖고.
어?
보님?
아!
에?
우리 저기 포탑 있는 계단 갈 때 어떻게 했죠?
어?
발가락 살짝 걸치는 거?
어, 먼저 올라가셔.
발가락 걸치기?
아, 네.
이번에는 그 엄지발가락 털 걸치기입니다. 화이팅 하세요.
왜? 아이.
<laughs>
뽀님 넘어가면은 여기 쇼컷 열어드리자.
아, 아 그래요.
뽀님 이제 미로로 진입하면.
오케이 오케이.
미로? 미로가 있어요? 이게 끝이 아니었어?
이야, 멋지다.
여기 1부임 1부.
아, 이거를.
이분은 내 거예요.
아, 진짜?
아. 여기는 제가 만든 거고 2부는
살짝 걸치기. 아, 털도 안 들어가.
<laughs> 아니야, 털 들어가, 털 들어가, 딱 털 들어가.
아예 털이 좀 긴가?
네.
이상하네. 자꾸 밀치는데?
아.
오, 재령 오오오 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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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
오오오오.
오. 그거야 그거야.
아이고.
어?
저기 뭐 네, 스근하게 들어가시면 돼요.
슥 하면 됩니다. 슥.
슥.
조용, 조용.
슥 가라니까 여기서 점프를 하고 있네.
그게 근데 맘처럼 안 돼.
아.
알아도.
아, 맞지 맞지.
그게 안 돼. 아씨.
어이씨, 뭐야.
자, 보님 여기 쇼컷 없었으면 끔찍했겠다, 그죠?
좆될 뻔했죠?
<laughs>
저 사람들도 마찬가지일 듯.
아, 맞긴 함. 오!
마이크님 깠어.
오, 왔어. 여기 찍으면 쇼컷 가능.
마이크님 여기 올라가서,
여기 찍으면 쇼컷.
나와요. 뭐예요?
<laughs>
저 짜증나게.
아, 왜 안 되냐? 미치겠네.
어?
아! 아,
아, 까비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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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, 여기서
이제 감 잡아가지고.
어서 와요. 태초 마을이에요.
나도
개꿀잼이네.
<laughs> 마이크님.
여기도 한참 걸려. 왜 나 왜 못하지?
오? 베일린 근데 좀 감 좀 잡은 것 같은데 이제?
그러니까 계단 못 올라가던 그 재령이 아닌데?
이제 레일 좀 타는데 이제?
아니, 왜 계속 사다리,
어, 씨발.
뭐, 저도.
뭘?
아, 이런.
아예 점프로? 어, 그, 그거 안 돼.
오, 오. 자, 털걸치기,
오,
아, 털 좆됐다.
you can do it.
오, 오, nice, nice,
털걸치기, you can do it.
아, 털 어떻게 걸쳐 저거.
nice, nice.
잠깐만.
아,
어?
시점하고 털 걸치기. 아, 안 되잖아.
안 해도 될 것 같은데, 그렇게, 그렇게.
털 걸쳐봐. 털 걸쳐? 안 되잖아. 어?
음.
어, 됐다.
뭐야?
어?
어?
올라가졌다.
자,
아, 여기서 막히냐?
올라가졌죠?
숙련된 조교의 시범.
응, 응,
숙련됐지. 그래. 떨어지는 게 숙련됐다. 응?
응, 올라왔어?
음, 됐죠?
어, 어떻게 저렇게 쉽게 되지?
어? 아, 이거, 씨. 버그로 되네, 이거. 아, 들어갔는데.
야, 반대편.
진행된 조교 시범 끝!
끝!
그 다음에 여기로 점프!
재훈님 기. 오케이, 다음 나.
잠깐만. 아까 여기서 이렇게 가뿐하게 뛰었단 말이지?
오케이.
사뿐사뿐 걸어가.
와!
오!
뭐야? 아, 씨발, 유리가 아니었어?
어,
아,
<laughs> 아니, 어이가.
하지만 천장문이죠?
그치.
아, 진짜 어이없네.
음.
문, 문 안 달아놨죠?
아, 천장문이야.
내가 이것도 유도했다고 어떤데?
아, 나 너무 기쁜 나머지 당연히 유리인 줄 알았는데. 와, 개빡치네, 씨발.
지렸다.
괜찮아요?
근데 그거 알아요, 보님?
왜요?
나도 똑같이 처음에 다가오고 욕했어.
아,
아, 너무 좋아. 나 오래 살 것 같아.
왜냐면,
맞지, 맞지.
어,
나 하는 거 봐야지, 이제. 마이크님 좀 내려가 주실래요? 굉장히 거슬리거든요.
<laughs>
<laughs>
오,
어, 좀 친해, 확실히.
어?
마이크님, 봐, 보세요. 아시겠어요? 갑니다.
고고.
오! 축하, 축하.
아, 여러분들 쇼컷 쓰시면 됩니다.
됐지, 이제. 나 여기야? 아니야?
여러분들, 여기
거의 맞아요.
네,
쓰세요, 쇼컷.
이제 여기가 미로야?
여기요?
네.
네, 미로예요. 화이팅.
아,
아, 여기 힌트 보고 가셔야 돼요.
힌트?
아, 맞아.
네.
음,
아.
나 이제 밖에서 구경해야지.
어, 아, 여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? 어, 아, 어? 아닌가? 여기 막힌 거야, 지금? 여기 막혔네.
할 수 있다.
아, 씨발, 눈앞에 있는데.
어? 어? 어!
어?
축하드립니다.
이제 안 돼?
그럼 어렵게 안 했어 나는.
아, 야, 깔루님의 패턴을 살짝 알아버렸달까?
까비.
됐다.
나라면 저기서 미로 2층 만들었다.
잠깐만, 그거 다음 거에서 어렵게 안 했다고 하면
아, 근데 이거 열어서 안 봤는데?
아,
아, 오!
이거 점프맵 만든 사람은
이거 순서대로 가져가는 건가요? 아니면 이걸 다 1등이 먹는 건가요?
그 1등 몰빵이에요.
아,
아.
아, 그리고
맛있구만.
끝이에요?
차등 순서 도입해가지고
네.
네.
아, 드릴 거예요? 예, 드리세요. 어.
그 뭐지? 뽑기권. 가챠 뽑기권.
뭐, 무슨 뽑기? 어, 1등은 뭐나요?
오.
1등은
1등 그거 가지시고,
아, 아, 그래요?
그거 충분한, 예.
예. 2등은
아,
네.
최상 한 번,
아, 나, 아,
오케이. 굿.
3등은 장 한 번.
생각도 못했는데, 그 1등 소감 안 없나요?
혹시
아, 1등 소감 말씀하실래요?
아, 아, 좋네요. 네.
동맹이요.
내가 정말 1등 할 줄 정말 꿈에도 몰랐단 말이지.